자연의 소리를 그대로 담아낸 책이 있다고 하는데요. 국립생태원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립생태원의 양경진 선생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 국립생태원은 어떤 곳인가요?
어, 저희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다섯 개의 기후대가 있는데요. 극지, 열대, 사막, 지중해, 온대 이렇게 다섯 가지 기후가 있는데 이 기후대별로 이제 생태계를 연구하고 전시하고 교육도 하고 있는 곳이고요. 지금은 이렇게 생태 관련된 도서들도 같이 출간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저희 앞에 이렇게 책이 있는데 저희 유아교육전에 이렇게 출품을 하시면서 특별히 아이들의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신경 쓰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어, 저희가 이제 아이들이 그냥 편하게 잘 알고 있는 이런 이솝우화 같은 거, 그리고 뭐 안데르센 동화 같은 것들 다 재미도 있고 교훈도 있고 감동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저희는 생태 정보를 같이 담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그 동화가 있고 동화도 되게 예쁜 그림들하고 같이 있고요. 그 뒤에는 그 동화에 등장하는 동물들의 생태 정보를 같이 담았는데요. 저희가 또 저희 국립생태원 안에 생태를 연구하시는 박사님들, 연구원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그분들이 직접 글도 쓰시고 감수도 해주셔서 이 동물들의 생태 정보가 정말 정확한 사실관계에 입각해서 써서 부모님들이 믿고 읽으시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이들이 읽어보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어, 또 조금 이런 제품은 신선하다, 더 소개해 주시고 싶은 제품도 있을까요?
네, 저희 이제 영유아 아이들이 이제 막 소리 같은 거 민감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이제 즐겨서 볼 수 있는 소리책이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누르면 그냥 아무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자연의 소리를 담으려고 했기 때문에 여기 등장하는 동물들의 실제 울음소리가 녹음이 되어 있어요.
어, 네, 들어봐도 될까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 새의 울음소리가 들리는데요.
네.
한번
어, 네. 정말 소리가 나는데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네, 이렇게 동물들의 실제 울음소리를 넣어서 자연의 소리를 아이들이 감상할 수 있게끔 했고요. 책을 다 읽고 나서는 성우 선생님들이 이거를 동화 구현하듯이 읽어주셔가지고 정말 실감난 이야기를 이렇게 감상할 수 있는 그것까지 저희가 같이 담았습니다.
우리 엄마예요? 빠지직, 빠지직. 알이 깨지더니 아기 괭이 갈매기 한 마리가 껍질 밖으로 작은 몸을 내밀어요. 엄마 괭이 갈매기가 부리로 콕콕 쪼으며 인사해요.
정말 요즘은 신기한 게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면 특별히 저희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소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유아교육전에 부모님들이 또 많이 찾아주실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하루에 두 번씩 저희 여기 국립생태원 부스에 방문해 주셔서 저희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본인이 사용하시는 에스엔에스에 저희 국립생태원을 팔로우해 주시면 이렇게 에코백이랑 비누를 상품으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방문해 주시고 이벤트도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립생태원이었습니다.